통증이 없었다, 거의 없고 특별하게 뭐 그런 노하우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디지털 기반입니다. 이 CT라든지 여러 가지 자료들을 통해서 환자 뼈 상태를 3차원으로 다 분석을 완전히 마친 상태에서 들어가서 최적의 위치에 최적의 임플란트 솔루션을 가지고서 저희가 시술을 하게 되었고, 잇몸을 최소 미니멈으로 열어서 뼈라든지 이런 걸 이식하고 시술 후에도 통증이나 불편함을 최소로 시키는, 일반 치과에서 임플란트가 불가능하다는 그 말씀을 듣고 포기를 하고 있다가 5세대 임플란트의 이야기를 듣고 치과에 내원해서 이제는 임플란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이 아닌가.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안녕하세요. 쎈tv 처방의 고수 김대규 PD입니다. 저희가 1회 방송으로 원데이 임플란트 관련해서 저희가 5세대 임플란트라고 이제 이렇게 명칭을 했는데 유튜브 최상위까지 올라갔었어요.
네.
그 원데이 임플란트. 하루에 22시간 안에 끝내는 원데이 임플란트. 한번 그 영상 나오고 나서 반응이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일반 분들에게 또 쉽게 전달이 잘 돼가지고 환자분들도 잘 봤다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좀 더 전문적 케이스로 이제 5, 6, 70대로 가다 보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이러다가 한번 이제 방문하게 되면 이제 아, 이렇게 쉬웠나, 이렇게 진작 할 걸, 이런 케이스들 뭐 한두 개 이런 게 아니라 뭐 10개 이상씩 좀 많은 숫자로 하는 분들이 좀 많이 늘었죠.
네. 네네. 치아가 하나도 없는데 무치악이라고 그러는데, 무치악 환자분들이 치조골 뼈가 다 흡수가 돼가지고 불과 손톱 정도 크기의 뼈밖에 남지 않아서 일반 치과에서 임플란트가 불가능하다는 그 말씀을 듣고 포기를 하고 있다가 5세대 임플란트의 이야기를 듣고 치과에 내원해서 어제 성공적으로 수술을 잘 마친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아직도 지금 5세대 임플란트에 대해서 4세대, 5세대에 대해서 약간 좀 헷갈리시는 분인데 약간 한 번 더 정리를 좀 해주시죠.
기존에 저희들이 임플란트의 그 소재를 티타늄으로 본다면은 그 티타늄들을 인체의 그 뼈와 이게 잘 결합을 해서 몸에 거부 반응이 없이 우리 몸으로 또 치환되는 그 소재가 티타늄인데, 이 티타늄이 뼈하고 더 강력하게 결합할 수 있도록 강도라든지 여러 가지 표면 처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킨 그 새로운 임플란트들이 지금 개발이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그 임플란트 하신 분들이 제일 고민인 게 한 10년 정도 지나고 좀 오래 지나면은 이게 뭐 이렇게 빠진다든지 이게 흔들린다든지 이게 뭐 그런 것들이 많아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많이 개선이, 네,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요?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네. 제가 임플란트를 공부하기 위해서 약 30년 전에 미국에 공부하러 갈 때에도 국내에는 임플란트 하는 의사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지금같이 이렇게 좋은 임플란트가 없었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은 시술에 대한 치료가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렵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환자분들이 그런 임플란트를 받기 위해서 많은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게 되었는데, 최근에는 획기적으로 비용도 예전에 비해서 한 3, 4분의 1 정도로 줄었고, 기간도 예전에 비해서 3, 4분의 1로 줄었고, 티타늄도 예전에 3세대 임플란트부터 시작해가지고 4세대, 지금은 이제 새로운 5세대까지 발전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임플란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래서 사실 뭐 반영구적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죠?
구강 내 환경이 입안에 그 어떤 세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유전적인 취약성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되에 따라서.
제가 미국에서 공부했을 때 제일 인상적인 게 그 인대, 치주 인대. 영어로 이야기해보면 Sharpey fiber라는 건데, 이 Sharpey fiber라는 것은 뭐냐면 뼈에서 치아하고 연결되는 인대입니다. 이 인대가 살아있으면은 이 인대가 촘촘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세균들이 이 Sharpey fiber 인대막을 뚫지를 못해서 Sharpey fiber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약들이 개발된다면은 우리 인류가 나이가 50대, 60대, 70대가 되어도 치아가 흔들리지 않고 자기 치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이런 Sharpey fiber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50대 분인 것 같아요. 고민 고민하다가 몇 년을 고민하다가 한번 직접 한번 보시죠.
네.
근육 완화랑 염증 완화시켜주는 레이저 치료이시거든요.
네, 오늘 오신 환자분은 위아래 뒤에 어금니 쪽, 양쪽에 아래 위로 어금니 쪽에 치아가 결손된 상태입니다. 문제는 위에 같은 경우는 왼쪽 같은 경우는 잔존골이 한 3mm, 오른쪽에는 한 4, 5mm 정도 남아있는 상태로 오셔서, 위쪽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코에 있는 뼈를 두는 상악동 거상하는 뼈 이식하는 수술이 필요한 케이스였습니다. 네, 아래쪽은 하악에 커다란 우리 인체에서 가장 두꺼운 신경이 하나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지금 색깔로 표시하는 이 부위가 큰 신경이 이렇게 지나가서 실제로 쓸 수 있는 뼈는 전체 뼈의 한 3분의 2 정도. 잇몸 상태를 한번 보시면은 잇몸 뼈가 지금 골폭이 많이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 위쪽은 줄어들었지만 정말 다행스럽게 밑에 쪽에 뼈가 이렇게 상당히 많은 뼈들이 확보가 할 수 있어서 상부의 뼈 이식을 통해서 임플란트를 충분히 시술할 수 있었고, 환자분 협조가 너무 잘 되셔가지고 수술이 너무 아름답게 잘 되었습니다.
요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요 상악동에 아름답게 요 상악동 거상이 잘 되어서 뼈가 잔존뼈가 2, 3mm밖에 없었지만은 한 4, 5mm 정도 뼈를 거상을 해서 뼈를 이식해서 임플란트를 잘 심어놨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사용하는 임플란트가 5세대 임플란트, 티타늄을 사용한 임플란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기존의 기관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잇몸이 뼈가 잘 아물어서 치료를 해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몇 년 동안 계속 오고 싶었는데 사실 겁도 많이 나고 사실 치과 오는 게 되게 무섭잖아요. 통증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생활하는데 거의 지장이 없었던 것 같아요.
임플란트 시술이 예전에 비해서 시술하시고 전혀 안 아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수술의 방법에 있어서도 예전과 다르게 최소로 침습법으로 수술하기 때문에 또 편하게 하신 분들이 소개를 하셔서 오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아, 여기 가면 좀 안 아프겠구나 하는 그런 기대감도 많이 갖고 오시는 것 같습니다.
저분이 치아가 없는 부분도 많고 발치를 한 부분도 많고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한 건데 저 상태가 어떤 상태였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식사하는 기능이 치아가 가장 큰데, 우리가 식사를 한다는 것은 영양을 섭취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식사를 할 때 이 저작을 함으로써 몸의 이 기능이나 이 신경이나 이런 것들이 전달이 되어서 우리 몸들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금니 쪽에 치아가 소실됨으로써 어금니 쪽으로 식사할 수 있는 그 저작 영역이 떨어지고 앞니로 이렇게 식사를 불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임플란트가 조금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부분적으로 뼈가 조금 소실되는 부분도 있었고, 딱 적절한 시기에 그래도 치과를 잘 방문해 주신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사실 뭐 저도 마찬가지인데 가고 싶어도 이렇게 치과 그러면 일단 아플 것 같고 막 통증이 있을 것 같고 지금 이야기 들으니까 통증이 없었다, 뭐 거의 없었고 또 수술 후에 마취 풀리고 나서도 뭐 그렇게 고통스럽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뭐 특별하게 뭐 그런 노하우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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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는데 일단은 디지털 기반입니다. 이 환자의 시술을 하기 전에 CT라든지 여러 가지 자료들을 통해서 환자 뼈 상태를 3차원으로 다 분석을 완전히 마친 상태에서 들어가서 최적의 위치에 최적의 임플란트 솔루션을 가지고서 저희가 시술을 하게 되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술 받는 환자분들의 마음이라 생각합니다. 이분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을 하고 오셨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긴장이나 완화도를 풀어주고, 기초적으로 마취 연고라든지 무통 마취기라든지 또 필요하다면 수면 마취라든지 이런 걸 사용해서 통증이나 이런 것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그런 솔루션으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수술할 때 특히나 어금니 안쪽에 치조골이 많이 무너진 상태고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부분인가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전 같으면은 위에 치아에 뼈가 5mm 이하로 남아있으면 시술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실제 그런 경우는 잇몸을 열어서 옆쪽으로 뼈를 이식해야 되는 굉장히 시술 후에 통증이나 붓기가 심한 이런 힘든 시술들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들은 이런 여러 가지 기법들을 통해서 잇몸을 최소 미니멈으로 열어서 뼈라든지 이런 걸 이식하고 시술 후에도 통증이나 불편함을 최소로 시키는 그러한 방법으로 시술이 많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좀 놀란 게 이 센트럴 치과만의 기공실이 아주 전문화되어 있고 디지털화되어 있다 그래서 저희가 잠깐 이게 갔다 왔거든요.
네, 네, 네,
좀 놀라긴 한데 한번 보시죠.
CT 파일을 분석해가지고 뼈에서 제일 강한 위치하고 치아가 들어갔을 때 제일 잘 맞을 만한 위치에다가 임플란트를 식립해 놓고 수술을 하려고 만드는 네비게이션 장치물을 만드는 겁니다. 요 홀을 통해서 임플란트 픽스처를 식립해 놓으면은 저희가 디자인한 위치에 그대로 다 들어가서 크라운이나 부의 보철물을 만들기도 편하고 임플란트하고 뼈하고 유착되는 것도 잘 유착되고, 이렇게 본떠 오면은 요게 이제 스캐너거든요. 요거를 스캔을 합니다. 치은 색깔이나 치아 색깔이나 다 같이 나오거든요. 캐드에서 디자인해서 넘기면은 이런 크라운들을 불러와서 이런 식으로 이제 캠에서 요렇게 깎을 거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해 놓으면은 요 기계에서 이제 밀링을 하는 겁니다. 저기서 계산이 된 파일을 밀링 머신에서 이 캠 파일을 읽거든요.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과학적이라는 그 차원을 넘어서 그냥 아예 AI 기반의 모든 것들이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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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3차원 기반으로 이제 치밀하게 분석이 돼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가 뼈의 1mm가 상당히 중요한데 디지털 분석에 있어서는 10분의 1mm, 100분의 1mm까지 정밀하게 분석을 해서 가장 최적의 사이즈나 길이나 모든 것들을 환자에게 최적화시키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예전에는 잇몸을 열어서 붓기나 통증 이런 게 심한 수술 케이스도 잇몸을 최대한 열지 않고 또 열다 하더라도 극소수로 열어서 수술을 할 수 있는, 그래서 가장 시술 후에도 몸에 적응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 밀링 기계 같은데 이게 재료를 넣어서 이제 알아서 이제 딱 그 디지털 맞춰서 다 깎고 지금 하는 거죠, 지금.
네, 맞습니다.
되게 신기한데?
네, 우리가 컴퓨터에 아무리 분석을 했더라도 이 컴퓨터에 분석한 것을 환자의 몸에 재현하는 것은 또 다른 영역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런 스텐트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기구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분석한 그대로를 환자에게 오차 없이 정확하게 재현할 수 있는, 앞으로 점점 더 많은 분야에서 임플란트나 또 교정이나 여러 가지 성형 부분까지도 전부 이런 컴퓨터의 도움을 다 받아서 환자들에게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내가 처방의 고수!
처방의 고수.
마지막으로 이제 카메라 보시면서 아직도 치과에 가는 거는 아프다, 선입관 때문에 많이 꺼려 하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네. 치과 병원에 다들 내원하셔서 상담하시면은 최적의 솔루션으로 통증과 불편 없이 그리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시술로 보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